천구백칠십이 년생 신배호, 미국 이름 바비 신은 투자이민으로 내슈빌에 갔다는 이야기도 있고 록의 고향인 내슈빌의 음악에서, 대학에서 음악 공부를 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는 그곳에서 이름 있는 음악 프로듀서가 되었습니다만 중상해 중강간 등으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 미국 항소법원으로부터 이십이 년형을 확정받았습니다. 확정적으로 악마가 되었습니다. 그의 명식을 알아봅니다. 연주는 신해, 월주는 경자, 일주는 신묘입니다만 시주는 모릅니다. 관성인 화와 인성인 토는 눈을 씻어도 보이지 않습니다. 준법정신도 없고 도덕성도 안 보인다는 말입니다. 한국 가수 이승환과 협업을 했다 할 정도이니 그곳에서 음악으로 큰 성공을 거둔 것은 분명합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문제는 삼팔 병신대운, 병운의 시기에 터집니다. 대운천간 병이 와서 일간 신과 합을 하니 병신합수 엄청난 물이 생깁니다. 그때부터 악마가 됩니다. 여성을 상대로 가학적인 폭력을 행하고 드디어 악마가 되어 이십이 년형을 받습니다. 악마가 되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단순합니다. 어떤 것을 포기하면 내가 악마가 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직업 선택이 그렇게 중요합니다.